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랜만, 오랜만입니다. 제가 오늘 선택한 여행지 바로 김해입니다. 오늘 김해. 와, 오랜만에 여러분들 또 왔습니다. 가까우면서 또 멀고 멀면서 또 가까운 우리 김해 오랜만에 왔는데, 일단 오늘 여러분들한테 좀 특별한 맛집을 좀 소개하고자 제가 부탁해서 진짜 영상을 켰습니다. 여러분들 어, 곱도리탕, 뭐 닭도리탕, 뭐, 뭐 한우 곱창 전골 어, 이런 걸 또 판매를 하는 집인데요. 여기는 김해시 장유입니다. 어, 장유 삼문동에 소막골 곱창 전골 앤 곱돌이라는 식당인데요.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더 자세히 뭐 주소라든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가게로 못 오시는 분들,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뭐 배민, 배달의 민족 딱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. 곱도리탕 이런 식으로 소막골 곱창 전골 앤 곱돌이로 주문을 하셔야 됩니다. 왜냐면 여러분들 일단 곱도리탕이 삼만 원입니다. 곱도리탕이 뭔지 알죠? 곱창하고 닭도리탕을 섞은 게 곱도리탕입니다. 제가 장담하는데 이렇게 많은 양을 주는 데는 없습니다. 이 가격에. 음. 와, 그리고 닭도 진짜 좋은 닭만 써가지고 이 보세요. 든실한 거. 어, 그리고 어, 기본 맛, 중간 맛, 매운맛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원하는 맛으로 한번 먹어보십시오. 그리고 안에, 오, 이 곱창 봐봐. 안에 곱. 맛있겠다 진짜 여러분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음, 그러니까 뭐 홀로 이게 바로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주문 즉시 바로 여기는 어, 조리를 합니다, 여러분들. 어, 다른 여러분들이 아는 체인점은 이제 그 전에 뭐 삶아 놓거든요, 닭을. 근데 여기는 아니에요. 여기는 주문 즉시 들어가기 때문에 더 맛있다라는 거, 어, 다른 데랑 다르다라는 거, 그리고 또 체인점이 아니라는 거. 그 솔직히 요즘 여러분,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체인점은 그냥 조미료만 때려 넣는 그런 맛이야. 이런 맛을 낼 수가 없어. 진짜 이거는 우리 옛날에 여러분들 엄마가 해준 그런 진짜 어, 곱도리탕, 약간 닭도리탕 그런 느낌이에요, 여러분들. 말이 많죠? 예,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닭다리 든실한 거 보십시오, 여러분들. 일단 음, 제가 중간만 했거든요. 와, 여러분들 끝났다 게임. 음, 어, 맛있어. 하나도 안 퍽퍽해. 음. 음. 아, 맛있다. 음. 음. 닭도리탕은 이만 오천 원, 곱도리탕 삼만 원, 한우 곱창 전골이 이 인에 이만 육천 원, 삼, 사 인분 삼만 육천 원, 오, 육 인분 사만 육천 원. 그리고 사리도 있습니다. 뭐 수제비, 우동, 라면, 당면. 음. 그다음 날개. 와, 근데 양념이 미쳤습니다, 여러분들. 양념이 다 여기서 만드세요. 어, 사장님께서 만드시는데, 음, 음, 이건 진짜 밥도둑이다. 양념을 밥에다가 싹싹 비벼서 밥이랑 같이. 음, 닭만 먹다가 심심할 때 요 곱, 곱창 딱 찾아서. 음, 어, 고소해. 음, 너무 맛있어. 음. 그러다가 안에 있는 야채들, 양파, 음, 그냥 감자, 어, 감자 일로 와. 와, 완전 다 익었다. 음. 간혹 곱도리, 뭐 이렇게 닭볶음탕이나 곱도리탕집 가면 감자 안 익은 상태로 오는 데 많거든요. 다 익었어. 와, 그 당근. 음, 와. 제 영상 보시고 어, 삼문동 근처에 자취하시거나 아니면 가족분들 아니면 혼자 사시는 분도 요것도 하나 시켜서 자취하시는 분은 이거 내가 봤을 때 한 세 끼 다 돼요. 어, 한 며칠 동안 먹겠다. 음. 음. 아, 멸치. 어, 반찬도 와. 아, 반찬 다 직접 하신 거예요, 이거. 내가 딱 봤을 때. 음.
음, 오징어 진미, 진미채. 음, 아, 이 집 잘한다. 이 집에 여러분들 이거 곱창 전골이 진짜 맛있대요. 음, 한번 드셔보세요, 여러분들도. 와, 이거 봐봐. 안에 양념을 쫙 빨아 당겨가지고, 음, 부드러워. 와, 양념을 다 먹고 있어, 여기. 와, 음. 그리고 여기 열무김치도, 와, 약간 좀 매울 때, 와, 향긋해. 깔끔하게 또 열무김치가 잡아줘. 근데 이게 제가 중간 맛이거든요, 여러분들. 음, 그러니까 신라면 정도라고 해야 되나? 맵기가? 음, 살짝 매콤해. 어, 살짝. 근데 쟁조 중간 맛 시키세요, 그냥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운맛 하시고. 아, 맛있다. 퍽퍽살을 딱 먹어보면 알거든. 음, 음. 밥도둑이야, 밥도둑. 음, 이 순살 없어요. 음, 순살 없어요. 근데 순살 같아. 음, 너무 부드러워요, 진짜 닭이. 순살 같아. 그리고 닭은 뼈죠, 여러분들. 닭은 뼈가 있어야죠. 음, 양념에다 밥 싹 비벼서. 어우, 음, 음. 와, 이 집 사고다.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번 먹으면 단골입니다. 음, 다른 닭도리탕 못 먹어. 장담하는데. 와, 곱창 싹 올려서 밥이랑. 아, 고소해. 음, 아, 어떻게 이런 양념을 만들지? 와, 계속 끌리는 맛이에요, 여러분들. 음, 와, 맛있다. 그러니까 다른 체인점처럼 인위적이지가 않아. 막, 막 때려 부어가지고 어떻게든 맛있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맛이 아니라 진짜 그 엄마가 끓여준 그런, 음, 그런 딱 닭도리탕이에요. 근데 그 안에 곱창을 넣어서, 와, 완전 곱도리탕의 끝판왕. 음.
음, 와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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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는데? 음, 와, 진짜 소주 안주로도 대박이 있다. 와, 차만 안 가지고 왔으면 여러분들 진짜 와, 음, 부드러워. 음,
갖고 와서 와, 음, 양념 딱 찍어서 다시 한번. 아, 맛있다. 와, 아, 음, 여러분들 오늘 저녁은 다 곱도리탕이다. 음. 와, 이 곱 봐봐. 와, 음. 와, 부드럽다. 음, 멸치. 음,
곱창전골. 그리고 한우 곱창전골입니다. 이 집은 어, 일반 곱창전골이 아니에요. 음, 입안에서 곱. 음, 음.
이렇게 밥 딱 비벼가지고. 와, 이거 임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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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네 이거. 음, 와, 밥도둑이다 진짜. 그리고 감자 양념에 푹 찍어가지고 여러분들.
아, 여러분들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.
어.
역시 마지막은 사이다. 와, 긴 말 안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. 소막골 곱창전골 and 곱돌입니다, 여러분들. 음, 곱창전골, 한우 곱창전골, 그 다음에 곱도리탕, 아니면 닭도리탕 좋아하시는 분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진짜 한번 드셔보십시오. 어, 긴 말 안 해도 절대 맛없다라는 얘기가 안 나올 겁니다. 요 주변에 사시는 산문동, 장유 쪽에 사시는 분들은 진짜 단언컨대 이 집을 믿고 드셔보십시오. 정말입니다. 먹어본 사람이 얘기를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. 닭이 일단 너무 좋은 닭을 쓰시고 양념을 직접 만드세요. 만드시기 때문에 그 엄마의 손맛, 엄마의 집밥, 엄마가 해준 그 옛날 우리 닭도리탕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뭐 여기 오셔가지고 포장, 배달, 아니면 홀에서 또 드셔도 되거든요. 한번 잡숴보시길 바랍니다, 여러분. 아무튼 여러분들 때문에 오늘도 저는 이렇게 숨은 맛집 찾아서 너무나 행복하고요. 다음에도 다른 숨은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